이 선을 어떻게 연결하냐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 사진으로 하자고 이제 글로 다 쓰고 이제 말로 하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설명을 하자면, 전기선은 그냥 내부에 구리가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이 종류가 나와요. 보통 이제 컴퓨터 작업할 때 쓰는 전선 되게 얇고 12V 선. 근데 같은 12V라 그래도 자동차에 들어가는 선은 자동차도 12V죠. 근데 되게 두꺼워요, 선이. 그런데 일반적으로 쓰이는 12V 선은 되게 얇죠. 이제 그거는 나중에 이제 이해해야 되고, 아, 그것도 연관이 있구나. 220V에 쓰이는 전기선은 종류가 몇 가지가 있어요. 크게 하나, 둘, 셋, 뭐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전기는 모든 가정용 전기에 들어오는 전기의 세기, 이거 전기 약하냐 강하냐, 여기 전기 딸려요 이런 말은 존재하지 않고, 그거는 이제 그 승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글을 한번 올렸는데 거기 보면 자세히 설명이 돼 있어요. 내가 저도 제일 처음에 그걸 몰라가지고 되게 헤맸었는데, 전기하는 사람은 다 알아요. 한국전력에서 보내주는 전기의 세기는 똑같고, 그 전기의 세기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 전선 안에 있는 이 구리가 얼마나 두꺼운가, 요게 결정합니다. 핸드폰 충전기 보면 어떤 선은 되게 분명히 같은 선인데 12V를 사용, 12V 연결이 되는 선인데 5V, 어떤 건 충전이 잘 되고 어떤 건 충전이 잘 안 돼요. 그것이 바로 뭐냐, 안에 들어있는 구리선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게 결정을 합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동력이 들어오게끔 이제 전기 신청을 해서 되어 있는데, 여기 30A짜리 차단기, 여기 보면 요 선이 지금 방송용 캠코더로 찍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출품한다고 막 그때 한창 그 PD 한다고 깜짝될 때, 다큐멘터리 막 출품한다고 개시 생쇼 했을 때 그때 샀던 삼각대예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이 되게 좋죠. 예, 헛소리 이제 그만하고, 요 선이 뭐냐면 이게 10스퀘어짜리예요. 10스퀘어. 스퀘어로는 한 5.5 스퀘어, 6 스퀘어 막 이렇게 있는데, 그게 선이 얼마나 두껍냐 이거에 스퀘어로 나누는 거예요. 지금 준비되나 이 핸드폰? 되네. 동영상도. 여기 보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여기 10스퀘어 선. 요 선에서 이제 네 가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게 계량기에서 들어온 거죠. 이번에 바꿨어요. 10스퀘어짜리로 아예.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게 이제 요게 이게 아마, 이게 10스퀘어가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이게 이제 6. 이게 5.5 스퀘어인가 6 스퀘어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아까 이 선이 5.5인가 6.5일까 그럴 거예요. 아까 가르쳤던 게. 여기서 연결한 게 이제 5.5 스퀘어짜리 이렇게 해서 오븐기로 간 거예요. 소위 동력을 쓰는. 그리고 이제 여기로 들어오는 선은 이제 380V 그 10스퀘어짜리 선이에요. 그 네 가닥이 합쳐져 있는 큰 선은 지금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벽 안쪽에 계량기에서 연결됐기 때문에. 여튼 그렇기에 하나 알아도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요약을 하고 설명을 하자면, 그냥 이 안에 전선 안에 있는 구리심 있죠, 이게 두꺼우면 전기가 잘 들어가요. 복잡하게 할 거 없어요. 뭐 전기 기사 될 것도 아니고. 그잖아요. 그냥 이 안에 있는 선이 두껍기만 하면 전기가 많이 먹는 기계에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다. 예를 들면 뭐 온수기나 전기 온수기나 뭐 전기다리미, 전기를 열에너지로 바꾸는 것이 전기를 많이 먹어요. 그것이 되게 천천히 합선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선 두 개가 이렇게 딱 합쳐지면 뻥 터져요. 이거 다 녹아요, 이거. 이 합선이 된 채로 있으면 만약에 차단기가 없으면 이거 다 날아가요. 다 녹아요, 이거. 합선되면 다 녹아요, 이거. 그 정도로 열이 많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를 열에너지로 바꾸는 것이 전기를 많이 먹어요. 공사장에서 그 되게 막 말통에다가 뜨거운 물 이렇게 뜨거운 물 끓이는 그 돼지꼬리라는 게 있는데, 그 전선 두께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두꺼워요. 이 정도, 한 아까 말했듯이 이 6스퀘어, 6스퀘어짜리 선, 이것만큼 두꺼워요. 전선이 220V를 쓰는데 그만큼 이제 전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예, 그런 거예요. 이거 왜 이래? 여튼. 그리고 그 전기 온수기 중에서 온수기가 이제 저장용 온수기가 있고 순간 온수기가 있는데, 요즘 순간 온수기 쓰는 사람 없어요. 순간 온수기는 되게 많이 이렇게 전기를 순간적으로 합선시켜가지고 하기 때문에 차단기가 떨어져요. 웬만한 그 암페어 높지 않고 최소한 30A에다 단독 연결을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지금 암페어랑 뭐 이런 거 되게 헷갈릴 텐데, 다시 처음부터 설명을 하자면, 암페어수가 높으면 많은 양의 전기를 갖다가 사용할 수가 있고, 암페어수가 낮으면 조금 적은 세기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50A짜리는 벤츠를 끌 수 있는 힘이 있지만 20A짜리는 아반떼밖에 못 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이 선의 두께, 안에 있는 구리심, 그겁니다. 그래서 어떤 걸 작동시켰는데 그것이 잘 돌아가야 되는데 전기가 딸려서 소위 잘 돌아가지 않는다. 그럼 승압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전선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한국전력에서 보내주는 전기 세기는 다 똑같아요.
이해했죠? 그래서 이제 중국산 제품을 사면 이 안에 구리가 비싸니까 이 구리는 되게 얇게요. 진짜 12V에 사용되는 저기 사진을 뭐 글 올릴 때 찾아서 넣을지 모르겠지만 중국산 220V에 써있는 전선은 설마 드릴까지도 얼마나 전선이 얇냐면 스피커선보다 안에 구리가 더 없어요. 6가닥인가 밖에 없어요. 대신 선이 두꺼워야 되니까 이 고무만 엄청나게 두껍게 씌우는 거예요. 고무만. 이 고무는 싸니까 이 고무만 엄청나게 두껍게 씌워요. 그래서 저도 이만큼 두껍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이 알기 시작한 거는 소위 얼마 안 됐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이거. 10V는 다 10V짜리, 220V, 220V짜리. 누가 이 안에 구리식물을 뭐야. 언제 하기 시작했냐면 스마트폰이 나오고 스마트폰을 충전을 해야 되는데 이 선마다 이게 충전이 잘 안 되는 거야. 그때 암페어의 개념을 알게 됐어요, 사람들이. 1암페어, 2암페어. 볼트가 아닌 암페어의 개념에 대해서 스마트폰이 나오고서야 사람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 전까지 이거 아는 사람 거의 없었어요. 그냥 10V가 220V 뭐 볼트만 달라지면 전기가 세진다고 생각했어요. 아까 자동차 배터리도 마찬가지 12V지만 그것이 센, 이게 전선이 두꺼워, 그 배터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전선이 되게 두껍게 만들어지면 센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12V면 반대, 그거와 극반대로 네온이 있어요. 네온은 전압이 35,000인가 그래요. 근데 전류량은 엄청 약해요. 여기서 그만 뭐 얘기하고. 자, 전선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몇 분이야? 8분. 나 말이 너무 많았다. 자, 이거를 이제 오늘 이걸 어떻게 지금 하려는 작업은 뭐냐면, 지금 여기 상가를 얻었는데 벽 쪽 콘센트 두 개 전기 안 들어와요 지금. 전에 뭐 세입자들이 어떻게 사용했나 모르겠는데 끊어놨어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 선 두 개를 따로 연결해 놨더라고요. 선 하나 떼서 콘센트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벽 쪽에 있는 콘센트가 안 들어오니까 지금 전기를 못 쓰잖아요. 벽 쪽에. 이 상가지 30평이라 되게 넓은데 저기 여기 다 있어야 되는데 이 선이 끊겨 있더라고요. 이 선이 여기에 묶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과 이 선을 연결을 시켜서 그 선을 여기다 연결시킬 거죠. 여기다 연결시켜서 여기다 꼽아가지고 갈 건데, 이 선을 왜 잘랐냐? 이렇게 차단기나 아까 사진을 올렸던 저 스위치나 모두 이거를 꽂기는 좀 빡세요. 이렇게 생긴 거, 선 가닥. 이게 선으로 이 여러 가닥이 뭉쳐져 있는 건데, 그래도 이건 두껍잖아요. 되게 두꺼운 선이에요. 되게 두꺼운 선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꼽히긴 꼽혀요, 여기다가. 근데 잘 안 꼽혀요. 당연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전기는 전기선은 저기 안 꼽혀요. 잘 안 꼽혀요. 어디 있냐, 여기 있다.
이제 이게 철물점에서 전선 달라면 이거 줘요. 이거 줘요. 이거는 약해요. 이게 손을 툭 휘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기 안 꼽혀요. 그래서 이걸 꼽아야 될 거예요. 이렇게 선 한 가닥짜리. 이거를. 근데 물론 이것도 선이 되게 단단해요. 눌러보면 이렇게 해보면 단단하잖아요. 이렇게. 단단해요. 이걸 꼽아도 돼요. 근데 이거 꼽는 게 훨씬 낫다는 거. 그리고 선 두 개를 <clears throat> 뭉쳐서 하나의 선에 여기다 꼽아야 되니까 차라리 이거를 가지고 여 끝에다 두 개를 모두 연결하고 이걸 꼽으면 편하겠죠. 예, 그 작업을 하려는 거예요. 전선을 피우고 벗겨내는 건 그냥 이빨로 물어 뜯는 게 제일 좋아요. 가정용 전선 아까 보여줬던 거. 요거는 이빨로 해도 돼요. 이빨로 그냥 해서 딱 하면 그냥 쑥 빠져요. 이빨이 왜 이빨로 해야 되냐? 그 가위로 막 이렇게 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가위로, 이 철판 가위인데 이걸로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막 하면 이거 선 다 구리서 다 끊어집니다. 얇아서. 그래서 이빨로 하면은 그 선을 안 끊어 먹어요. 그 이빨의 압력을 사람이 되게 그 생각보다 민감해요. 그래서 하는데 제일 좋은 건 이런 거 사면 돼요. 이 전기가위. 예, 요게 이제 그 전선 두께에 따라 딱 물리면 이렇게 다라락 되게 편하죠. 그냥 끝에 딱 잡고 맞는 크기 딱 잡고 누른 다음에 딱 빼면 쭉 빠지는 거예요. 자, 이 선보다 아까 위에 봤던 380V 쓰는 동력용 전선은 안에 얼마나 선이 두껍냐면 이게 여러 개가 감겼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게 제일 220V에서 쓰는 선, 요게 제일 많은 전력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아까 보여줬던 가정용 전선, 일반적으로 철물점에서 쓰는 전선, 그리고 스피커선이에요. 스피커선은 전선 220V에 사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 절대 아니에요. 네, 220V 환풍기도 스피커선으로 환풍기 달았고 뭐 웬만한 전구 다 돼요. 220V 선, 그 철물점에서 파는 스피커선, 그게 중국산 가전제품 전선보다 안에 구리심이 더 많습니다. 오늘 가서 뜯어보세요. 제가 틀린가? 여기 스피커선을 사온 게 없는데, 어디지? 아, 스피커선이 스피커만 되는 걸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스피커선이 싸요. 스피커선 300원밖에 안 해요. 미터당. 전선이 100m 막 03번 할 때 100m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스피커선이에요. 이게 소위 말하는. 근데 이거 안에 들어있는 구리서가, 이건 스피커도 종류가 있어요. 요즘 나오는 스피커선은 안에 구리를 너무 조금 줄였어요. 안에 보면 되게 조금 있죠. 구리선, 구리가 되게 조금 있죠. 이만큼. 잘 안 보이는데.
이 정도 됩니다. 선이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됩니다. 구리선이 요 정도 되는데, 요 정도 되는데 가정용 일반적 220V 선이랑 비교해보면 <clears throat> 구리가 안에 되게 많이 차이가 나요. 구리가 안에 되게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죠? 그런데 요 스피커선으로도 환풍기나 전기 많이 안 먹는 거, 환풍기나 뭐 형광등 이런 거 연결 아무 문제 없어요. 네. 여튼 그래서 선을 살 때 내가 연결할 것이 뭐 그냥 전기장판까지는 그래도 220V 일반 전선 사용해야 되고, 뭐 여기 이렇게 연결한 거예요. 자, 되게 빡세죠. 예, 이렇게 연결했는데 선 두 개가 한 가닥 연결되기 때문에 그것도 되게 두꺼운 그런 선이기 때문에 이게 연결한 게 되게 빡세요. 딱 봐도. 이 여기로 연결되어 있는 이것도 이 구리선이 한 가닥짜리가 되게 두꺼운 거예요. 다섯 가닥짜리 선인데. 그래서 이제 보면, 여기 보면 이 한 가닥짜리 구리선 있잖아, 큰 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돌렸어요. 이렇게. 이거를 이걸 잡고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걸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걸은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다른 것도 S자로, 아니 S가 아니라 C자로 만들어서 걸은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다 걸은 거예요. 이렇게 걸으면 이게, 야, 이걸 어떻게 해. 제대로 안 보이네. 잠깐만, 여기서 하면 이렇게 하면 낫겠다. 아, 멍청하네. 이렇게 보면 되게 손이 엄청나게 선 딱 세 가닥이 이어졌는데도 되게 이게 그게 된 걸 볼 수 있죠. 빡빡해요. 특히 파란 선에 걸린 건 이건 무슨 씨 선도 아니고 이건 구리, 두꺼운 구리선 막 엉켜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이렇게 하는 건 물론 이제 좋은 방법은 아닌데, 전기 작업 하면은 이렇게 작업 <laughs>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원시적이면서 가장 단단하게 연결돼요. 뭐 이렇게 연결하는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쉽게 연결할 수 있는. 근데 그런 것들은 좀 빠지거나 그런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거의 이제 중요한 부분 나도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 선 연결이 좀 되게 빡센 이유가 이것도 두꺼운 구리선 5개고 이것도 두꺼운 구리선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하기 어려운 거지. 일반적으로 쓰는 220V 선은 되게 선이 약하고 얇기 때문에 그냥 막 그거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촬영을 한 이유가 이렇게 두꺼운 구리선은 보통 이제 뭐 인테리어 같은 거 안 해본 사람, 혼자서 안 해본 사람은 한 번도 보지를 못해, 이런 선은. 네, 이런 선이 있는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으로 지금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는 저기 380W 오븐기 여기는 한 가닥짜리 구리선, 이렇게 두꺼운 구리선 여러 개가 섞인 거, 그거를 끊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뭐 당연히 철판가위 같은 건 안 끊어지고 손으로 왔다 갔다 몇 번 계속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면 그게 이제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그 다음에 전기 테이프로 칙칙 감아주면 되는데, 전기 테이프로 감을 때 전기 테이프는 항상 이렇게 전선과 이게 잘 늘어나잖아요. 전기 테이프는 이게 중간에 감을 땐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감다가 마지막 순간에는 당기지 말고 몇 바퀴 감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겨서 감으면 이것이 이제 스스로 이제 당겨 있으면 다시 이게 줄어, 이게 당겨져 있던 게 복원을 하려고 하는 그 성질에 의해서 이 테이프가 이게 툭 뜯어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잖아요. 테이프 감을 때 무조건 팽팽 당겨서 감는데, 팽팽 당겨서 감으면 그것이 오래되면 그것이 뜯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는 이제 팽팽하게 감으면 안 돼요. 아니면 뭐 다른 곳에도 설명을 했지만 이렇게 감아요. 충분히 감아야 돼요. 여기서 끊는다고 한다면 일단 여기서 전기테이프 오래 손으로 막 끊기네. 전기테이프 오래된 거 손으로 안 끊겨요, 잘. 오래 안 된 거 새 거는. 이렇게 감게 되면 이건 이제 전기 일반적인 전기선 연결 작업할 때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감게 되면 이게 오래되면 풀려요. 이게 전기테이프 풀려요. 그래서 합선이 된단 말이에요. 천장 같은 데 있는, 천장 같은 공사하면 그런 게 되게 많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 테이프를 감고 이 타이로 조여줘야 돼요. 이렇게 테이프 감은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조여주면 이렇게 이게 연결을 이제 끝낸 거예요. 다 타이로 묶어놨죠, 한쪽은. 화질이 안 좋은 건지 조명이 부족한 건지 거리에 초점이 안 맞는 건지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찍기는 도저히 안 되겠구만 이거. 여튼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페인트가 다 말랐어 아직. 여기 이렇게 감아놓고 이렇게 손으로 묶으면 돼요. 이렇게 전선이 두꺼우면 이렇게 아이씨, 전선 4가닥과 2가닥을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이렇게 오래 걸려요. 한 30분 걸려요. 그냥 이렇게 이거 연결하는 30분 걸려요. 연결하는데 30분 솔직히 너무했고 빨리 하면 15분 정도 걸리고 하는데, 그러니까 인테리어 쪽에서 하는 일하는 것들이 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다 오래 걸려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인테리어를 다 하고 자기가 직접 저처럼 다 하고 나서 친구가 와서 보면, 야, 뭐냐? 이거 뭐하나도 일주 걸렸냐? 이런 병신 소리를 해요. 안 해본 애들은 몰라. 이 여자도 못 사귀어 본 애들이 찍찍 내뱉어요. 모르면서 찍찍 찍찍이들. 응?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거지. 제발 저기 뭐야, 그 뭐야, 저기 뭐 아침 방송이나 이런 데서 뭐 어디 뭐 쇼 프로그램이나 그 연예인 부부들을 이제 처음 신혼집 얻어가지고 여자들 나와가지고, 아 인테리어 저희가 했거든요. 개소리하고 자빠졌네. 인테리어 제가 직접 했거든요 하는 여자 데리고 와서 이 선 한번 연결해 보라 그래. 이런 두꺼운 선도 말고 이런 복잡한 이렇게 이런 선 말고 그냥 일반적인 전선, 그러니까 다리미 있잖아요. 다리미 선 뚜껑 연결해 보세요 해봐. 뭐돼요? 스위치에다가 한번 선 한번 연결해 보세요. 스위치 한번 달아보세요. 중간에 해봐요. 못해요. 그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뭐 메인이나 이런 데 막 소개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전부 다 이미 다 인테리어 되어 있는 아파트에 그 식탁 위에다가 저기 뭐야, 그거 하나 달고, 응? 그 스탠드 조명 하나 달고, 펜던트가 스탠드가 이름도 기억도 안 나네 이제 오래돼서 공부한 지. 그거 하나 달고 커튼 좀 붙이고 벽, 기껏해야 벽지. 벽지는 하더라. 그거 해놓고 뭐 인테리어 했어요. 옛날엔 진짜 그런 거 많았어요. 요즘은 이제 그런 거에 그런 되도 않는 그런 개소리에 이제 사람들이 짜증나니까 이제 요즘은 이제 보니까 그 뭐 네이버 뭐 캐스트 이런데, 캐스트가 아니라 뭐지? 하여튼 블로그나 포스트에 소개되는 게 욕실 정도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건데, 거기 나와 있는 것 좀 공부하고 뭐 보고 배웠다고 저기 뭐지? 상가, 빈 상가, 콘크리트밖에 없는 빈 상가 얻어가지고 직접 인테리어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직접 인테리어 하려면 전기부터 시작해서 페인트, 전기가 제일 이제 그걸 알아야 되고, 전기부터 시작해서 페인트, 타일, MDF가 어떻게 자르는지, MDF랑 그 합판이랑 차이가 뭔지, 이런 것들 다 알아야 돼요.
인테리어가 한번 시공이 시작해서 공사 끝날 때까지 혼자 인테리어 업체에서만, 인테리어 업체에서 와서 한 명이 상담을 하지만 실제 공사하는 거 보면 한 10개 팀이 왔다 가요. 10개 팀. 페인트하는 사람, 페인트하는 팀 따로 왔다 가고, 뭐 목수들 따로 왔다 가고, 유리는 또 따로 왔다, 전기 따로 왔다 가고, 다 시트지까지 따로 갔다 가고, 그리고 저기 실리콘도 따로 와요. 실리콘 쏘는 사람도 따로 있어요. 그거를 다 혼자 해야 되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그 네이버 되도 않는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포스트에 소개되는 뭐 걔네들 글루건이, 걔네들 실리콘이랑 글루건이 뭐 얼마나 힘 차이 나는지 그런 것도 몰라요. 예전에 그 수성 페인트와 유성 페인트 차이와 그 페인트 바르는 법을 한번 제가 포스팅했는데, 그걸 왜 포스팅했냐면 당시 제가 잘 모를 때, 아, 나 수성 페인트, 유성 페인트에 대해서 그 차이가 뭔지도 페인트 뭘 사야 될지 몰라서 하루 종일 인터넷 뒤졌는데 찾을 수가 없어. 그래서 올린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그 글을 보고 사람들이 한 방에 해결됐다고 고마운 사람이 되게 많을 정도로 그래요. 응? 그래서 요거를 여기 차단기 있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데 거기다 탁 꼽으면 끝입니다. 항상 꽂기 전에는 메인 차단기. 메인 차단기는, 자, 이건 삼상 들어오는 차단기, 일반적인 가정에 있는 차단기는 요것만 달려있어요. 요것만. 요거 다 내리고, 아니면 이것이 있으면 이거 내려버리고 연결시킨 다음에 올리면 돼요. 만약에 내가 연결한 부분에서 만약 지금처럼 이렇게 단순한 이렇게 딱 하는 것들은 아니겠지만, 이거 단순하지도 않아요. 이거. 이게 왜 안 단순하냐? 이 연결이 안 단순한데 뭐냐면 지금 이게 이쪽으로 들어갔잖아요. 이게 벽 쪽으로, 여기 벽으로 들어간 거고, 이쪽으로 올라간 천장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이게 지금 저도 임의로 뺐어요. 보통 이제 선을 할 때는 이 배전반을 중심으로 좌측으로 도는 건 파란색, 흰색, 우측으로 도는 건 빨간색, 흰색 이렇게 나눠놨어요. 걔네들 전기하는 애들이. 근데 이 벽 쪽에 있는 콘센트를 얘가 분명히 선을 뽑아놨을 때 이유가 있을 거니까 뽑아놨을 거 아니에요. 근데 뽑아놨는데 그 벽 쪽에서 어떤 선이 부딪히고 있거나 선이 아니면 어디에 뭐 합선이 되어 있으면 당연히 차단기 내려가죠. 그렇죠. 그래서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더라? 그렇든. 그런데 전기가 이렇게 꼽았는데 뻥 터져서 난리 날까봐 걱정 안 해도 돼요. 왜냐면 합선 되어봤자 차단기밖에 안 떨어져요. 네, 별로 무서워할 거 없어요. 올렸는데 만약에 그게 합선되어 있네? 그럼 차단기밖에 더 떨어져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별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자, 지금 이게 여기 어느 쪽이 선이 이제 잘못되어 있냐면, 이거 뭐야?
여기에 요쪽에 이제 여기에 전기 안 들어와요. 여기에 이렇게 왜 이래요? 그리고 이게 이제 가서 수평이 안 맞는구나. 잘. 전기는 여기까지만 알아도 혼자 작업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혼자 작업하는데 이 삼각대가 이거 수평이 안 맞긴 한데. 그리고 저기 보이는 형광등 같은 거, 형광등은 항상 교체할 때 저렇게 나갔다고 그대로 뺐다 꼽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깜짝 놀라요. 형광등 딱 뽑는 순간 빵 거리면서 차단기 떨어져요. 예, 저도 경험했어요. <laughs> 귀찮아가지고. 왜냐면 차단기 형광등 갈아야 되는데 그 메인 차단기가 거기가 이제 관공서 건물이었는데 거기 뭐지? 대합실 넘어가지고 저기 사무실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차단기 사무실 안쪽이 아니라 사무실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복도에 있는데 복도를 이렇게 걔네들이 이제 그 당시 새벽이어가지고 막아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단기를 내가 못 내리잖아요. 거기를 걔네들이 잠궈놨으니까. 그래서 그대로 꼽았다가 뻥 거려서 난리 났습니다. 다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단기를 반드시 내리고 작업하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알면 대략적으로 전선 작업하는데 문제가 없다.